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4절로 시작합니다. 요한계시록을 여러분이 읽다 보면 마지막 때 이 세상이 얼마나 악해져 가는가를 쉽게 알 수 있는 대목이 나옵니다. 다섯째 나팔을 불었을 때 이 무저갱으로부터 황충들이 나옵니다. 그 악한 귀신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저갱에 있는 귀신들을 하나님 풀어놓으셔요. 그리고 이제 그 여섯째 나팔 때 유프라테스에 있는 네 천사들을 이제 풀어놓거든요. 그게 이제 또 악한 천사장급의 그런 귀신들을 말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계시록 12장을 보면 하늘로부터 사단과 악한 영이 땅으로 내쫓기더라 그렇게 나와요. 지금도 이 지구상에 악한 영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마지막 때 무저갱에서 귀신들이 이제 나오고, 그리고 유프라테스 강에 붙잡힌 네 천사들이, 그 악한 천사들이죠. 그게 풀려나오고, 하늘로부터 사단과 악한 영들이 이제 땅으로 내쫓겼을 때 이 지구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쯤은 아마 100억이 넘을 때인데 100억이 되는 사람들 안에 그 악한 영이 들어붙어 가지고 아마 사람들 다 지금 귀신 들린 수준을 넘어서서 정말 악한 사람들로 미치게 만들어 볼 텐데, 그럴 때 악이 상상을 불허하지 못할 만큼 사람들이 미쳐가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겠습니까? 성령의 충만을 부으셔서 거룩한 종들을 세우세요. 그리고 천군천사가 그를 호위하게 되고, 그래서 빛과 어둠의 싸움이 아주 치열해집니다. 거룩한 자와 더러운 자의 싸움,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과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세력과의 치열한 싸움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이 그러잖아요. 해방되고 나서 우리가 이렇게 전 국민이 두 개로 쪼개져서 싸운 적이 없잖아요. 근데 앞으로 갈수록 이런 싸움이 치열해져 가거든요. 왜 그러냐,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하늘에 악한 영이 쫓겨요. 지금 계속 지구로. 악의 밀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악한 자들도 끝까지 악한 거예요. 반대로 늦은 빛 성령시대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영을 당신의 백성에게 계속 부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천군 천사들도 와 호위하게 되고, 지금 우리나라 정치 상황을 보면 드라마틱할 만큼 그런 진리를 추구하는 세력과 거짓된 세력 사이에 밀고 밀리는 것들이 피부로 느껴지잖아요. 한국만이 그런 게 아니에요. 미국도 그렇고 독일도 그렇고 프랑스, 영국, 전 세계가 지금 그런 와중에 들어가거든요. 이제 이게 이제 그만큼 주님 오실 때가 가까운 거지만 분명한 거는 뭐냐? 우리 인간의 세계가 아닌 영적 세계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악령이 있고 선한 영이 있어요. 하나님이 부리는 천사들이 있는가 하면 거기에 대적하는 악한 영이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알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려면 어때요? 성령 받아야 돼요. 제가 어제 장신대에서 탄핵 반대 기자회견이 있어서 내 후배들이 하니까 선배로서 참석을 했는데 대다수 장신대 교수들하고 학생들은 탄핵 찬성 성명을 했어요. 일찍이. 그리고 거기에 이제 대항해서 또 이렇게 주로 이제 학생하고 소수의 교수들하고 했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이렇게 의견이 쫙 나눠진 적이 없어요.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고 말씀에 서 있는 그룹하고 그걸 대적하는 그룹이 정면으로 나눠져서 저는 그런 날이 오지 않기를 생각을 했댔는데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종교개혁 당시에 카톨릭 군대하고 이 루터교 군대가 싸웠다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죽었고 나중에는 카톨릭 군대하고 개신교 군대가 싸워요. 30년 전쟁이라고. 수십 명이 수십만이 죽거든요. 이루 헤아릴 수 없는 사람들이 이 베스트팔렌 조약이 이루어지기까지 그렇게 죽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는 그 미국의 남북전쟁 때 교회가 두 개로 쪼개져요. 남장로교, 북장로교, 남감리교, 북감리교. 그런 나눠지는 거예요. 그게 성결교도 그렇고. 이제 그 뒤로 또 이렇게 싸우게 된 것이 뭐냐? 2차 대전 때 영국의 개신교하고 독일의 개신교 싸우잖아요. 자유진영에 어떻게 보면 그 기독교하고 독일이나 이탈리아 그쪽에 있는 기독교 싸우잖아요. 근데 그 싸움이 이제 21세기에 이미 시작된 거예요. 동성애 진영하고 반동성애 진영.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주사파 진영하고 반주사파 진영. 자신들은 뭐 중립이라고 하지 모르지만, 근데 이것이 그냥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아요.
이제 이거는 영적으로, 신학적으로, 사상적으로, 이념적으로 두 개 쫙 쪼개져 싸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자유민주 세력이 주사파 조종받는 세력을 물리쳐야 되는데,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것은 주님이 제2종교개혁을 했을 때 과연 주님께서 기존의 기독교 세력과 새로 개혁하려는 세력 사이에 이런 정치적인 투쟁과 또 종교적인 전쟁이 일어날 텐데 나는 그러지 않기를 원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9년 전에 반동성애 운동에 뛰어든 거잖아요. 한국 교단 전체가 반동성애 운동을 해야 되니까. 그러려면 통합이라든지 이런 감리교, 이런 중도적인 교단이 완전히 반동성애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거기에 성령의 이끌림 받아서 운동을 해서 그렇게 왔는데, 그래서 아직까지 공식적으로는 한국교회 전체가 반동성애 운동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이 탄핵 문제는 쫙 갈라졌어요. 탄핵 찬성하는 그룹하고 탄핵 반대하는 그룹이. 그러니까 안에 위장돼 있던 그 자기들의 실체가 드러난 거예요. 이 동성이라든지 주사파라든지 민중민주주의나 녹색 사회주의는 똑같은 네오막시즘이에요. 안으로 들어가면 똑같은 사상이에요. 그러니까 그 세력하고 그를 반대하는 자유민주주의 세력 간에 이제 싸움이 드러나서 이게 쪼개져 버린 거예요. 동성애 문제로 한번 덮어졌던 문제가 이제는 완전히 교회 안에 쪼개지는데, 앞으로 하나님께서 자유민주 체제를 옹호하는 그런 어떤 교회와 그런 그룹이 승리하리라 믿어요. 왜 그러냐면 그들은 성령을 믿고 주의 말씀인 성경이 진리라고 믿고 지금까지 싸워왔기 때문에 이제 주님이 2030 세대를 그러한 교회와 그런 세력으로 붙이시리라 저는 믿어요. 그리고 이제 탄핵 찬성하고 인본적으로 가고 네오막시즘에 속하고 이 주사파 민중민주주의 세력에 속아서 또는 그런 세력의 앞잡이 노릇하는 그룹에는 성령이 떠나버리기 때문에 이제 교회가 두 개로 싸우면서 판가름이 날 겁니다. 저는 이런 날이 오지 않기를 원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되고 말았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동성애냐 반동성애 문제가 아니에요.
자유민주주의 체제냐, 아니면 결국은 지금까지 했던 주사파 논리를 옹호하는 세력이냐, 이것과의 싸움으로 교회도 쪼개지고 모든 사회 분열, 사회 속에 이 균열이 일어날 거예요. 이거는 분열이 아니라 실제로 사상적으로 그게 달랐는데 그게 지금까지 안 드러난 거예요. 주사파 세력이 교묘하게 국민을 속였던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그 실체를 드러나니까 그걸 알고 이제 자유민주주의를 옹호하는 세력이 싸움을 시작함으로 나라가 두 개로 쪼개진 것처럼 확실하게 이제 드러난 거죠. 그래서 전열을 갖추어서 결국은 주사파를 옹호하고 인본주의적이고 그리고 사회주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 목사와 교회들을 퇴출을 시켜야 돼요. 국가적으로도 그런 세력을 소멸시켜야만 이 나라가 자유민주 국가가 되고 그리고 복음으로 통일을 하고 아시아 선교 세계 복음을 완성하는 국가가 될 테니까 말입니다. 정말 주님이 하시는 일이 놀랍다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까 귀신이 나갔어요. 말 못하는 사람이 이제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인간들과 이 자연 세계만이 아니라는 거죠. 악령과 그리고 하나님이 쓰시는 천사들이 같이 공존하는 세계라는 겁니다. 근데 악령들이 이렇듯 우상숭배하고 악한 짓을 하는 사람들을 뒤에 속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귀신들은 그런 사람들을 완전히 사로잡아서 사람들을 미치게 합니다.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예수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 힘을 써서 귀신을 쫓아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의 왕이 거꾸로 밑에 있는 졸개들인 귀신을 쫓아낸다고 역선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한편에서는 예수님이 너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냐? 너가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냐? 그러면 너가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라. 그렇게 시험을 한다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제 이렇게 반문을 해요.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가 황폐해지고 스스로 분쟁하는 집이 무너지지 않냐. 이게 어떤 나라가 있는데 서로 내란이 있다. 그럼 나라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스스로 분쟁하는 그런 집도 다 무너져요.
성경에서 종말이 되면 나라와 나라, 민족과 민족이 싸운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 뉴스에서 보실지 못했을지 모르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그런 후폭풍이 어디에 닥쳤냐면 시리아에 닥쳤어요. 시리아에 러시아군이 주둔을 했거든요. 그래서 러시아가 이 중동의 영향력의 지렛대를 시리아의 아사드 정권과 손을 잡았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다 보니까 러시아 여력이 없어가지고 이 시리아에서 결국은 그들이 병력을 뺀 통에 시리아가 이제 아사드 정권이 무너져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반정부 세력이 이제는 정권을 잡아 정부 세력이 됐잖아요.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지금 숙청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사드 정권의 아부하고 거기에서 행동대장 노릇했던 소수민족들을 지금 무지막지하게 숙청하고 있어요. 그런 역사가 예전에 르완다에서 일어났거든요. 반군이 권력을 잡아버리니까 반대로 옛날 정부군을 주둔했던 사람을 죽이는 이런 사건들이 앞으로 지금 버마에서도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제 버마에서 군사정권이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반군이 거꾸로 정부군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군사정권에 맹종한 사람들 또 숙청한다고요. 나라와 나라와 민족과 민족이 그런 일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되어 갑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왜냐하면 강대국들이 더 이상 약소국가에 이런 후견인 역할을 안 해요. 그냥 내버려 둬버립니다. 그러면 그 안에서 정치력이 없는 백성들이 나눠서 싸우는 거거든요. 이렇듯 국가의 경계가 없어지는 것은 우리는 아, 종말이 왔구나 박수치는 게 아니고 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줄 수 있도록 복음을 막는 국가의 그 반기독교적인 세력 자체가 와해돼 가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국가가 튼튼하게 있으니까 대부분 불교라든지 힌두교라든지 무슬림이잖아요. 공산당이고. 이게 기독교가 공개적으로 활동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국가가 이제 와해돼 버리니까 그거를 방해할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흉흉한 가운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반기독교적인 국가 권력이 와해돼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정말 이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수고를 하고 투자를 하고 해야 될 때가 온 거예요.
이렇게 국가와 국가, 민족과 민족, 부족과 부족이 싸우는 시대에 우리는 이 좌우 대립에서 먼저 그걸 척결하고 남북 간의 갈등도 이제 척결해서 통일을 이루어서 강력한 국가가 돼서 선교의 전진기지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복음의 전략입니다. 예수님 그 이야기 하신 거예요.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는 쪼개지지. 그리고 스스로 분쟁하는 집안도 다 무너지잖아. 근데 어떻게 내가 귀신의 왕이냐? 말이 안 된다. 왜냐? 내가 가는 곳마다 귀신이 다 쫓겨나는데 내가 어떻게 귀신의 왕이라고 할 수 있냐? 그 이야기 하시는 겁니다, 지금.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니 만일 사단이 스스로 분쟁하면 사단의 나라가 어떻게 제대로 온전하게 설 수가 있냐? 내가 가는 곳마다 이 귀신들이 쫓겨나가지고 귀신의 왕국이 박살이 나고 있는데 어떻게 귀신의 왕이 자신의 왕국을 그렇게 초토화시킬 수 있느냐? 한번 생각해보라 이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자. 그럼 너희들 아이들은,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속한 사람들 가운데서도 귀신을 쫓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이 귀신을 쫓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들은 도대체 누구 힘 가지고 귀신을 쫓는 거냐? 그들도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해서 쫓는다는 이야기냐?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지금 쫓고 있거든요, 귀신들을. 그리고 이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 서기관들의 같은 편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귀신을 쫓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내가 크리스찬이니까 귀신을 쫓는 게 아니에요. 잘 들으셔야 돼요. 내가 거룩하게 사니까 귀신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 쫓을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믿는 그 믿음으로 명하니까 귀신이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거룩하게 사는 사람은 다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나요? 아니잖아요. 그렇죠? 경건하게 사는 사람은 다 방언하고 그리고 예언하고 능력이 나타나나요? 그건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권능을 받고 은사가 나타나고 귀신을 쫓는 거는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이 귀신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은사가 나타나고 귀신을 쫓고 예언하는 사람이 거룩하던가요? 아니에요. 그냥 귀신을 쫓고 능력 행하고 은사가 잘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이 정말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거룩하게 살려고 하지 않으면 여전히 그의 말이나 행실이나 모든 것들이 사람 시험 들게 하잖아요. 이건 뭐를 이야기하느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아주 다양하잖아요. 자신이 관심 있는 부분이 발달하고 그 부분이 이제 자라게 되고 안 그러면 발전하지 않는 것처럼 영적 세계도 똑같아요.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경건하게 살면 그 부분만 발달하는 거예요. 다른 부분은요, 이 귀신을 쫓는다든지 악한 영들을 쫓는다든지 또는 병을 낫게 하는 부분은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아요. 발달하지도 않고. 또 반대로 은사라든지 기적이나 이적은 능력은 나타나는데 정말 주님의 말씀에 복종해서 거룩하게 살고 진실하고 경건하게 살려고 하지 않으면 그 부분은 이제 성장이 없어요. 저는 성령 받으면 그게 자연적으로 사람이 모든 부분에 변화가 오는 줄 알았거든요. 안에 있는 성령이야 그 사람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영이 인도하기를 원하지만 그 본인이 그걸 거부를 해요. 어떻게 거부를 하냐? 잘못된 사상과 신학 갖고 그걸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분은 이제 그 사람이 변화가 없어요. 성장도 없고 발전도 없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교파가 이제 이해가 되죠. 어떻게 사회 참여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구속의 복음이라든지 성령에 대해서 진짜 무지해요. 심지어 적대적일 만큼 그렇게 어떤 사회 참여나 뭐 정의나 개혁을 부르짖거든요. 제가 이제 그런 사람이었으니까. 또 복음 죽이는 사람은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을 해요. 근데 나라가 어떻게 되든 관심이 없어요. 영적 세계는 진짜 무지하고요. 그런데 복음을 열심히 전해요. 그리고 교회도 부흥해요. 우리 같으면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게 역사가 일어나요. 그 부분에 관한 한. 또 성령 운동하는 사람들 역사에 별로 관심 없어요. 나라를 변화시키는데도. 그렇거든요. 그리고 말씀대로 거룩하게 살려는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어떻게 하든지 귀신 쫓고 병 낫고 교회 부흥시키고 물질에 축복받고 능력을 받는 데 관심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좀 경험하고 느낀 것이 왜 이러냐, 같은 크리스찬인데 그들 모두에게 성령이 내주한 건 맞아요. 결국 나중에 안 거는 그 사람들이 믿는 말씀의 영역들이 달라요. 사회에 참여하는 말씀, 개혁하는 말씀, 선하게 살아야 되고 사회적으로 구조적인 투쟁을 해야 되는 말씀을 믿으면 그쪽으로 가는 거야. 또 이 예수의 십자가의 부활의 말씀, 구속의 말씀, 그리고 구원의 말씀, 그러면서 열심히 그쪽으로 가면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또 성령에 관한 약속, 성령 충만의 말씀, 은사가 개발되는 말씀들을 자꾸 믿으면 그쪽이 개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어느 걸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 신앙이 그쪽으로 이제 특화가 돼버리고 편향돼 버립니다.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명확히 이야기하세요. 나는 지금 하나님의 손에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있는 거야. 그들 가운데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 딱 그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 아니야. 비유로 말씀하시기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는 그 소위가 안전하대. 강한 자가 집을 지키니까 이런 도적떼들이 못 오잖아요. 강도떼들이라든지. 그런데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키게 되면 그 믿던 무장을 빼앗기고 그 재물을 나누야. 근데 더 강한 자가 와버리면 다 물건 뺏기고 다 그 모든 것들을 이제 차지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강한 자는 누구를 말해요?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을 말해요. 더 강한 자는 예수님을 말해요. 예수님이 와서 그 강한 자, 귀신 들린 사람, 그 강한 자를 다 쫓아내버리고 그 영혼을 주님이 다시 뺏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를 나를 반대하는 자다. 나와 함께 모으지 않는 자도 해치는 자다. 지금 너가 나를 따라오지 않잖아. 너희들은 내 원수들이야. 그리고 너희들이 나와 함께 모이지 않는 것은 한마디로 나를 해하는 자다. 그래서 주님이 여기서 심판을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바로 귀신왕 바알세불을 따르는 악한 자들이다. 귀신 들린 자와 똑같은 악한 짓을 하는 자다. 주님이 아주 신랄하게 비난을 하는 겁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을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고 가서 보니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니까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와서 그 사람 나중 형편을 전보다 더하게. 이거는 우리가 영적인 운동과 더불어 말씀의 운동을 해야 되는 걸 하는 거예요. 강력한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았어요.
그래서 귀신이 나가니 그 사람이 깨끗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신앙생활 열심히 교회도 열심히 다니는데 정작 그 말씀 안에서 그 사람 가치관이 바뀌질 않아요. 안 바뀌면 옛날같이 또 더러운 짓을 하고 육신적인 일을 하게 되면 나갔던 귀신이 돌아다니는데 들어갈 집이 마땅치 않아 사람이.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이 또 죄를 짓고 악한 짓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육신적인 일을 하니까 또 귀신 일곱이 아예 더 센 귀신들을 데리고 들어가 버리는 거야. 그래서 사람이 더 악해졌다 그 이야기를 해요. 자, 귀신을 쫓는 것과 귀신을 방어하는 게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았는데 귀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건 뭐예요? 말씀으로 사람이 변하는 겁니다. 말씀 안에서 무장을 하고 말씀으로 이 자신의 마음과 생각과 이 사상 그 모든 것을 지키게 될 때 귀신이 다시 들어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운동하는 사람이 저절로 바뀌지 않더라는 거야. 나는 성령 운동하면 사람 바뀐 줄 알았거든요. 귀신이 나가니까 바뀐 처럼 보이죠. 악한 영들이 떨어져 나가니까, 성령 체험하니까 반드시 거기에 말씀을 먹어서 그 말씀이 믿어지고 그 말씀으로 가치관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성령 운동과 말씀 운동, 그리고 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성취함이 있고 뭔가 이게 성공을 하고 이루어진 걸 경험해야만 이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리고 자기가 자기를 자학하는 일이 없어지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악한 영을 불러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승리도 맛봐야 되거든요. 이게 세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귀신을 쫓고 악한 영을 쫓아서 영적인 그런 체험을 하고 예언도 하고 그런 기적을 경험했으면 말씀을 통해서 그 사람이 경건한 삶을 살고 거룩해지고, 또 한편에서는 열심히 노동하고 기도하고 수고를 해서 성취함이 있어져야 돼요. 그래야만 좌절하고 낙심하고 패배적이 돼가지고 마귀를 불러오는 짓을 안 쳐. 결국은 삼위적 계시로 우리가 살아야만 온전한 거예요. 영적인 영의 계시를 따라서 영적으로 무장하고 말씀을 받아들여서 말씀으로 믿음이 서가고 경건해지고 거룩해져가고, 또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창조한 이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승리하고 그리고 성취가 이루어지고 자기 나름대로 그걸 이루어야만 그런 어떤 확신과 기쁨 속에서 이 악한 마귀를 불러들이는 그런 짓을 하지 않죠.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삼위적 계시, 그리고 삼위적 계시 영역에서 우리가 성취가 돼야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겁니다. 영적인 것만, 또 말씀만, 또 이 세상 안에서 축복만이 아니에요. 축복도 믿음도 세져야 되고 영적인 파워도 세져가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시다.